부산은 요 네 개의 키워드로 요약이 됩니다. 어디가 이제 주도를 하고 있느냐. 부산에 계신 분들 꼭 한번 넣었으면 좋겠다. 잔금 치를 때는 세상이 좀 바뀌어 있을 겁니다. 부산의 거래량의 방향을 보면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올라가고 있느냐? 거의 4년 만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7월 달에 나올 수 있다는 생각도 저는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6월 달은 3년 반 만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부산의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말로 부산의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냐라고 얘기할까봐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부산의 오늘 기준으로의 거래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부산의 거래량은 2025년 6월 달에 거래가 집계가 다 되지 않았는데 약 2,900건 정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정도가 되었던 거래가 2024년 7월 달이었습니다. 딱 1년 만이죠. 지금 이 거래량은 집계가 다 되지 않았는데 한 3,000건 정도 나올 걸로 예상합니다. 2024년 7월보다는 앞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2,900건이 됐을 때가 언제냐? 2021년 9월 달이 2,990건이었는데 이때 기준으로 해서 가장 많이 나온 게 이제 6월 달이 될 겁니다. 부산에서 아 이제 거래가 좀 잘 되고 있어 라고 판단되는 거래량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4,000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4,000건이 만약에 뚫는다고 하면은 가격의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제 그걸 뚫지 못하고 다시 이제 떨어진다고 하면은 상승이 아니라 또 이제 이런 급매가 좀 많이 팔리거나 뭐 그런 시기들로 조금 유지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일단은 지금 시장은 부산은 사람들이 매수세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3,300건의 거래량은요, 아마도 2021년 8월 이후에 최고의 거래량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니 부산 또 뭐 이러다가 말겠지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분명히 생각해 놓은 건 부산은 진짜 지금 가격이 싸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싸져 있는 상황이 유지가 되고 돈이 풀리는 유동성장에서 선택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부산에 집을 사야 되겠다는 심리가 분명히 있는 시기가 있을 겁니다. 그 이유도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을 하고 이번에 부산에 가가지고 부동산 좀 돌아다녔거든요. 확실히 부산에는 자산이 조금 있는 사람들은 혹은 좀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래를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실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등락이 계속 있는데 이번에는 또 이러다가 거래량이 말겠지라고 하는데요. 부산도 분명한 건요, 하락도 있지만요, 상승이 항상 공존합니다. 제가 이제 여기 보면요, 부산이 이전에도 가격이 좀 떨어졌었거든요. 그런데 쭉 하다가 이때 보시면은 2010년도, 9년, 10년도, 11년도 이때 보시면요, 파란색이 매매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이 전세입니다. 예전보다 그 매매 가격 지수가 훨씬 더 많이 올랐었습니다. 2010년도 시기에는요.
지방이 이제 활성화되는 시기였죠. 그리고 쭉 올라가다가 2023년도가 되면서 전세가 매매가보다 하락률이 더 많았습니다. 역전세가 일어나는 시기였죠. 그리고 이제는 원래 정상대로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가격들을 좀 끌어올리는 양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학원가 중심으로, 그 다음에 대단지 중심으로 세입자들이 또 이제 실거주가 괜찮은 대로 이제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부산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등락이 있습니다. 아니 이거 지금 뭐 내려간 거 얼마 없네, 뭐 이거 가지고 지금하고 비교를 할 수 있냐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서 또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예, 이거는 KB 지수입니다. 그리고 부산광역시죠. 매매가입니다. 매매가를 86년부터 쭉 지금까지 전월 대비해 가지고 가격이 떨어지고 올라가고를 체크를 한 표입니다. 지금 보시면 2023년도에 부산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얼마나 힘들까 상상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런데 하락하고 올라가고 하락하고 올라가고 반복이 계속돼요. 이게 자산이거든요. 이 등락이 있기 때문에 돈 버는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보시면은 우리가 그 2023년도, 4년도, 5년도는 떨어진 비율을 보면은 마이너스 2.24, 마이너스 7.7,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2.9 정도 되죠. 자, 그런데 90년도 보면요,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 이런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전에도 급등 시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런 시기를 건너가다 보니까 나중에는 또 가격들이 많이 오르는 시기들도 있었습니다. 이게 바뀌거든요. 그러면 이때 시장의 상황들은 어땠을까요? 많이 떨어졌을 때. 이때도 죽는 소리 했겠죠. 똑같이 지금이랑 등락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가격의 기준이 있어요. 근데 그 가격의 기준을 항상 깨야 돼요. 그 고정관념을 깨야 돼요. 왜냐면은 시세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횟집 가면은 시세대로라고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그 시세가 항상 변동이 횟집에서 변동하는 것처럼요. 아파트도요, 시세가 계속 그 기준점이 변동이 됩니다. 근데 그 변동이 되는 거를 인정 못하고 과거의 가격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유동성의 장들을 무시하고 나는 그냥 과거에 머물러 있겠다라는 걸로 얘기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산 같은 경우는 확실히 눈치 빠른 사람들이 조금 움직이고 있는 장이고요. 그리고 부산은 이렇게 제가 이제 시계열표를 보여드리는 것 같이 등락이 부산도 서울과 마찬가지로 경기도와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다만 부산은 생존할 곳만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지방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부산을 얘기를 하면은 이제 이런 등락이 있다는 건데, 그러면은 어디가 이제 주도를 하고 있느냐. 지금 두 달 동안에 거래가 많이 된 데를 제가 살펴봤습니다. 2025년 6월 1일부터 7월 오늘까지 거래가 가장 많은 탑10이 뭐냐. 첫 번째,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럭키 앞에 있는 거죠. 옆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신축이고 사람들의 선호가 많고 전세뿐만 아니라 매매에 대한 수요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가격도 오름세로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원 롯데캐슬 레전드.
여기는 아직 가격 반응이 좀 많이 안 됐지만요, 거래량이 붙고 있습니다. 아이파크, 이 둘 중에서 사람들이 뭐가 좋을까 얘기를 많이 하는데 둘 다 비슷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길게 보면은 롯데캐슬이 더 좋지 않을까. 여기는 서면 아이파크도 언덕에 있고 롯데캐슬도 언덕에 있는데 롯데캐슬 주변은요 DIL이 이제 바로 맞은편에 들어오죠. 그게 대장이 될 건데 주거 환경들이 굉장히 좋아지고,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서면에 있는 상업 지구랑 굉장히 가깝지만은 정말 조금 이제 주거로서의 접근성이 좀 불편한 게 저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제 둘 중에서 거래량이 많은 아파트긴 한데 레전드가 조금 더 좋지 않나라고 하고, 이 빨간색으로 적은 거는 가격의 거래량들이 많고 가격 상승의 움직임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삼익비치 다섯 번째로 거래량이 많았고, 새 아파트죠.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 그 다음에 사직 쌍용 예가, 이것도 구축이긴 한데 세대수가 많습니다. 제가 요 사직 예가 요 아파트 재건축 되기 전에 이 지역에서 태어났거든요. 그 다음 화명동 학원가가 굉장히 많은데 상대적으로 대장은 아니지만은 대림타운이 가격의 움직임은 아직 없지만 거래량이 많았고, 두산 위브더 제니스 하버시티, 이게 이제 불랑섬 바로 맞은편에 있는 건데 요것도 가격들이 저렴해서 사람들이 많이 보더라고요. 근데 여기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세대수를 보십시오. 그리고 세대수가 많은 데가 거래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그런데 가격이 오른 데를 보십시오. 신축이거나 좀 준신축, 그래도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파트들 중에서 급지가 좋은 데가 이제 가격이 움직였고요. 그리고 삼익비치는 한참 조금 움직이다가 지금 좀 둔화됐거든요. 재건축입니다. 그래서 공통점, 이제 거래량이 많은 게 재건축, 대단지, 신축, 학원가, 요 네 개의 키워드로 부산은 이제 요약이 됩니다. 그 중에서 상승이 되는 거는 대단지와 입지가 좋은 곳, 요렇게 이제 귀결이 됩니다. 그 다음은 어딜까요? 재건축. 이제 재건축이 가격으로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우선은 지금 부산 같은 경우는 6월에서 7월까지 두 달의 거래량이 많은 부산의 top 10을 보면서 이런 분석들을 좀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부산은 입지 가치가 되게 좋은 데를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이번 주에 서밋 리미티드 남천 견본주택을 공개하고 모집 공고들을 내죠. 주목하셔야 됩니다. 비쌉니다. 근데 우리가 늘 서울에서 봐왔던 것처럼요, 수요가 많은 데는 비쌉니다. 근데 이 비싼 값어치가 나중에 가격에 더 빨리 반영이 됩니다. 항상 우리가 경험했죠. 이 부산에서 서밋 리미티드 남천이 예전에 메가마트 있는 부지, 지금 공사하고 있죠. 그 부지에 올라갑니다. 위치가 W와 쌍벽을 이루고 이것도 40층 가까이 올라가거든요. 되게 좋을 겁니다. 입지가 광안리 해수욕장과 남천역하고 광안역 그 이제 사각형으로 그리면요, 그 사이에 끼어 있는 데가 소위 서울로 비유를 하면은 반포 같은 곳입니다. 서초 같은 곳입니다. 거기에 새 아파트가 들어간다 생각하십시오. 그러면은 이게 지금 분양가가 30평 기준으로 15억이 되는데 그 15억이라도 저는 충분히 그거를 견인할 수 있다고, 가격들이 나중에도 견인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가 어디냐? 뉴비치 옆에 있고요. 뉴비치 옆에 또 뭐가 있냐? 삼익비치가 있습니다. 그 동네는 굉장히 좋을 건데 보시면은 요 동네거든요. 여기 지금 이 동네에서 비싼 거는 여기 다 몰려 있죠. 보시면은 삼익비치, 그 다음에 남천자이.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갑니다. 아, 투자를 하고 싶어서 삼익비치를 가고 싶은데 아, 삼익비치 이 살기 힘들어. 아, 좀 신축으로 가고 싶었어. 그 조금 깨끗한 남천자이를 가려고 합니다. 아, 근데 너무 비싸네. 그러다가 이제 이 골든채를 봅니다. 그러다가 아, 이거보다 그래 좀 구축이지만 조금 싼 금호 어울림을 가고 싶어. 이렇게 이제 가다가 나중에 아, 너무 비싸. 그래도 이 근처는 가야지 하면서 여기 용호동 쪽에 있는 W 아래 쪽에 있는 LG 메트로 쪽으로 또 사람들이 눈을 돌리죠. 근데 아무튼 여기 보시면은 요 동네들은 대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 신축이 되는데 여기 W 보이죠? 이 W 맞은편에 있는데 요 맞은편에 이 view들 굉장히 좋을 걸로 예상해요. view가 안 나온 데도 있지만은 여기 분양을 하면은 이 좋은 입지, 세대수는 835세대밖에 되지 않지만은 저는 굉장히 좋은 가치를 가지고 약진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계약금만 있으면 넣어보시고 나중에 잔금 치를 때는 세상이 좀 바뀌어 있을 겁니다. 꼭 한번 부산에 계신 분들 넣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한번 가져봅니다. 그래서 저는 부산에 대해서 이제 좋은 입지를 꼭 봐라. 그리고 하급지는 너무 죄송하지만은 실거주 아니면은 투자로서는 눈을 돌리지 마라, 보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상급지는 바닷가 라인, 수영, 그 다음에 해운대, 남구의 일부, 그리고 부산 진구의 일부 물건, 그리고 동네의 일부, 그 정도만 좀 보시면은 될 거라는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그리고 좀 가면 좀 안 되는 거 너무 죄송합니다. 거기 계시는 분들은. 근데 이제 뭐 사상구, 사하구, 이제 영도 뭐 요런 지역들, 그나마 좀 괜찮은 게 이제 조금의 수익률로 따지면 좀 아쉽긴 하지만은 이제 에코델타 시티도 조금은 괜찮겠죠. 뭐 아주 좋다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은, 그러면 에코델타 시티나 명지에 사시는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부산에서 유일한 국가단지가 있습니다. 국가산업단지가 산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녹산가요? 녹번인가요? 아무튼 거기에 국가단지와 이제 연결되는 철도 노선이 있는데 그 철도 노선이 국가산업단지와 연결되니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역도 레벨이 있습니다. 그 역도 이런 거죠. 하단에서 연결되고, 근데 하단도 부산 중심지에서 오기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연결된 지선이에요. 그리고 그 국가산업단지가 제조업인데 젊은 사람들이 좀 오기 싫어하는 동네예요. 사실은. 급여도 조금 수준도 조금 낮고 일부 회사를 제외하고는.
그래서 일자리가 좀 있고 에코델타시티에 분명히 일자리도 생기지만은 강서가 나쁘진 않지만은 투자로서 적극적으로 하기엔 좀 아쉬움이 있는 지역이라는 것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그래서 동부산과 서부산이 있는데 웬만하면은 실거주가 아니면 동부산을 우선순위로 좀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장은 돌고 돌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돌고 도는 인플레이션 시장에 망각하지 말아야 될 건요, 시장이 안 좋다고 영원히 안 좋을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인플레이의 시장들은요, 불공평합니다. 입지에 따라서 불공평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비싸서 안 사는 게 아니라 비싸기 때문에 수요가 많다고 판단을 하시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그 비싼 시장들을 바라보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